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이번 2020년 11월 예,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원숭이, 잔나비.
네.
네, 잔나비. 자,
제가 선생님 솔직히 <laughs> 소개팅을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좀 제 나이가 많으니까 나이 밝기 좀 창피해서 가장 많이 나이 속인 게 잔나비띠로 속였어요.
아,
<laughs> 아마 잔나비띠가 내가 알기로는 40살이가 41살일 거예요.
잔나비 띠가요?
예.
잔나비 띠가
예, 맞죠?
네, 맞습니다.
맞죠? 제가 가장 잔나비띠로 많이 속였어요.
맞아요. 41.
예.
뭐 캐봤자 뭐 얼마 안 속였구만.
<laughs> 근데 1년이 어딘데요, 선생님?
속일라면
1년이.
확 속여버려야지.
아, 그러니까 외모상은 안 돼.
아니 근데 우리 용피디 나 어디 나가면은 30대로 보지.
예.
누가 50대로 보겠노? <laughs> 어쩌 한 말이고. <laughs> 또 갑자기 또 저렇게.
아, 선생님도 진짜 50대 초반으로 보이세요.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선생님 진짜, 아니, 농담이고요.
맞아요. 제가
선생님 40대 초반으로 보이세요.
아, 그래. 우리 용피디도 진짜 30대로 보이지 누가.
진짜예요. 아, 예, 선생님 진짜 40대 초반으로 보여요.
아, 그래요?
예.
감사해요. 저 원래 60.
너 눈을 이렇게 무섭게 뜨세요.
<laughs> 자, 우리 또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또 웃음을 전하고자 우리 용피디하고 저하고 뭐라고 그러지?
<laughs> 예. 예. 예.
만담이라 그러나?
만담이요? 만담?
왜 옛날에 왜 장소빨 고추자 그분들이 하시는 이렇게 주고받고, 한번 좀 웃어보시라고, 힘내시고, 너무 이제, 그런데 코로나가 좀 의외로 또 많이 또 이렇게 잠잠해졌어요.
만담. 알아, 알아. 예, 예. 네. 예, 예, 구독자분들, 예.
그죠?
예, 1.5단계로 줄었죠. 1단, 1단 1.5, 1단계.
1단계.
아유, 예.
1단계. 근데 뭐, 들리는 뭐, 저 속설은 뭐, 저기, 확진자가 나오는데, 명수를 줄인다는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네. 네. 일부러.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질병에서, 1단계로 내리기 위해서, 이제 확진자가 나오는데도, 자꾸 이렇게 인원을 줄인다.
예. 예.
줄여서 보도를 한다.
아,
이런 말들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좋은 일 아니에요?
예. 예.
자, 우리 29세 임신생.
네. 임신생.
임신생. 이분들, 아홉수인데,
아홉 수. 20.
이제, 한 두 달만 지나면 이제 39 좀, 39비로 또 접어든다.
30, 예. 아, 이분들이 제일 마음이 싱숭생숭하시겠네.
30대로.
이제 새로운,
근데 우리 29세 임신생들 아홉수라고 주고 나쁜 아홉수가 아니에요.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제 말은 이제 숫자가 바뀌니까, 앞자리가.
그렇지. 앞자리가 바뀌니까 아무래도 미팅을 나간다, 소개팅을 나간다.
예. 예. <laughs>
자, 이제 20대에서 30대로 가니, 그지?
맞아요. 예.
그런 조금 애로사항도 있겠어요.
예.
근데 우리 임신생들이 2020년 제가 앞전에도 그랬어요.
네네. 네.
10월달 띠별 운세에도 상반기에 정말 하시던 일들도 접었던 분들도 계시고 안 좋았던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우리 이분들 11월 달부터
예.
운이 열리면서 크게 문은 안 열려요.
어, 예.
근데 자, 직장을 그만두신 분들은 직장의 문을 두드려 보시랍니다.
예.
직장의 문이 열리고 내가 원하는 곳 들어갈 수 있고 취업의 문이 열린다 그러시네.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자, 직장을 다니시던 분들은 그냥 무탈하게, 근데 이분들이 직장을 다니시던 분들은 또 변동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신다 그래요.
예. 네. 아,
내가 이 직장에서 너무 오래 있었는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다음 직장으로 옮길까?
음, 음,
하지 마세요. 원래는 그냥 그 자리에 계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뭐, 페이 문제가 많겠죠, 솔직히.
응?
그죠? 직장 옮기려고.
피해 문제도 있는데 이분들이 직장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예. 아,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뭐 상사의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제가 뭐 직장 생활을 많이 안 해봐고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음, 예.
근데 제가 나오는 대로 일러주다 보니 우리 29세 직장에 다니신 분들은 직장으로 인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내가 조금 이 직장을 옮겨볼까 하지 마세요.
네. 네. 음,
그냥 계세요.
아, 예.
계시다 보면은 내년에 새로운 직장의 자리가 또 들어올 겁니다.
아,
그러니 2020년 경자년 11월 달 그냥 잘 버텨보세요.
아,
버티다 보면은 12월 달 또 연말 되면 또 연말 보너스 받는 분들도 계실 거야.
예. 그렇죠.
근데 이분들이 잠깐 마음이 변동이 딱 일어나면서 이 원숭이들이 솔직한 말로 마음이 딱 이렇게 딱 뒤집어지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럼 그대로 옮기는 스타일이에요.
아, 행동 옮긴 스타일이구나.
그렇지. 내 마음이 딱 이렇게 흔들렸어. 근데 내가 생각을 했어.
예, 예.
그럼 그대로 옮기는 스타일이야.
아,
재고 이거 없어요.
그냥 단무지, 단순 무식하게 그냥, 아, 그게 아니구나.
원숭이들이 아니 단순무식이 아니고 그냥 자기 직성대로 밀고 나가다 보니 재고 아니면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런 계산하는 것들이 없어요.
직선대. 어, 음, 예,
뭐든지 다 내가 아 그래 나 다니기 싫어.
그냥 그만둬. 어, 어,
바로 그러니까 이건 뭐라 그래, 직성으로 진짜 자기 직성으로 그냥 사표 갖다 들이미는 분들도 계시는데 하지 마세요.
음, 예, 예,
어쨌든 간에 2020년으로 그냥 다니시면서 내년에 새로운 직장 또 들어온다, 운이 들어올 수 있으니 그때 한번 참고하시고 일단은 11월 달은 그냥 다니시는 대로 마음을 조금 추스려서 다니세요.
음, 예, 네네, 예, 네네, 네,
자, 41세 경신생, 우리 경신생 이분들도 지금 10월달 지나서 11월달 흐름으로 봐서는 크게 나쁜 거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문서로 인한 이렇게 사인을 하실 분들은 그거 조금 한 번 더 검토해 보시고 사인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네, 뭐 보증 같은 거, 그죠? 예,
갑자기 딱 이렇게 떠오르는 게 문서로 인해가 사인을 하실 분들은 그거를 조금 신중하게 생각해서 사인을 하시랍니다.
음, 음, 네,
그거 말고는 크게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 11월 한 달은 그냥 뭐 계약서나 아니면은 뭐 부동산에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하여튼 본인의 이름을 적어야 된다는 그런 서류를 작성해야 되실 분들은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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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섣불리 하다가는
예.
이게 조금 안 좋다 그러네.
그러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잘 한번 검토해 보시고, 본인의 이름을 적어야 되는 그 서류 같은 것들은, 뭐, 잘 한번, 참고하셔서 넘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음.
딱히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 한 달 동안은.
그런, 서류상에 말씀하신 그것도 그렇지만, 뭐, 그거나 물질적인 때문에 사람이 가까워질 수도 있고 멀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참, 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예.
근데 갑자기 지금 할머니가 딱 그러시는데, 이분들 뭐 이렇게 뭐 서류에다가 사인을 하실 분들은 한 번 더 짚고 가자.
네. 네. 음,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54, 아니야. 자, 53세.
네.
무신생.
음,
제가 저번 주에 우리 이분들 외로움을 많이 타가지고 <laughs> 여성분들이 터치를 한다는 갑자기 53세 무신생분들 보니까 그거는 딱 떠오르네요.
네. 네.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음, 네.
이상하게. 너무 제가 인상 깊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아, 그죠. 다시 더블 전선이 19금이니까.
어? 아, 그런가?
19금이니까. 예.
아니 진짜 우리 이분들 근데 11월 달에 괜찮아요.
예. 예. 아, 여자 문제도 괜찮아요?
응?
여자 문제도?
아니 이분들이 조금 마음을 다잡으신 분들도 계시고 외로움을.
예. 예.
근데 <laughs> 갑자기 또 우리 할머니가 그러신다.
예. 네.
자, 등산하시는 분들 <laughs> 조금 남녀간에 조금 조금
아, 조심하셔야죠. 다 목적들이 있으신데. 아이고, 이런 말 죄송합니다.
등산을 산을 좋아서 산을 타신 분들은 조금 외로움을 달래자 등산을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남녀분들 조금 한 번쯤 내 마음을 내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괜히 등산 가셔서 술 드시지 마시고. 예.
이분들도 12월달 들어서 나쁜 건 없어요.
음, 음.
좋은 기운의 흐름을 받아가지고 서서히 내 기운이 좋은 기운으로 변한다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 나쁜 건 없고 단지 자꾸 뭐 10월달부터 이상하게 자꾸 여자 남자 문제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것만 한번 잘 본인들이 잘 이렇게 다스리고 가다 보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음, 예. 음, 서로 이렇게 남녀 조심하면 되겠군요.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 그러신다.
예,
왜 갑자기 외로움을 타서 등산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등산 산에 가서 남녀 문제로 이렇게 조금 잘 간다고 우리 등산하신 분들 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예. 어, 그렇죠.
근데 내가 이제 이 외로움을 느끼다 보니 누군가의 이 손길만 닿아도 뭐 이렇게 그런 것도 없잖아 있을 것 같고 하니 그것만 조금 참고하시면 11월 달 한 달이에요.
네. 어, 가슴이 설레고, 예, 가슴이 설레고, 이제,
제가 말하는 거는 뭐 1년이 아니고 그러니 그것만 조금 참고해서 가시면 이분들 11월 달부터 좋은 기운으로 변한답니다.
음, 음, 음.
음.
그냥 제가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다 보니 그쪽으로 조금만 참고하시고 가시면 11월 한 달은 무탈하게 넘어가지 않냐 그러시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 외로움을 조금 이제 다스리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그러면 등산에 들겠습니다.
응?
등산에.
등산?
예.
가도 괜찮아.
아, 예.
저도 한 번씩 등산 가요.
아, 그래요?
여기 안양예술공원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어, 어, 예, 예, 음, 예.
그래서 가요. 괜찮아. 너무 좋아. 자, 우리 65세 병신생.
생, 예, 아유,
제가 10월 달에 우리 용피디님한테 지적을 받았는 발음이라서 제가 병신생.
예, 생, 예,
우리 어머니 아버지
네,
11월 한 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유, 예,
괜찮고 그냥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어머니 아버지 나쁜 거 없고 그냥 한 달은 무탈하게 넘어간다 그러시니 조심할 것도 없다네요.
예,
나쁜 것도 없고 한 달은 그냥 무탈하게 넘어가실 것 같아요.
음, 음,
이분들도 뭐 크게 65세 이분들이 개개인은 <clears throat> 힘들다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진짜 그나마 내가 좋은 기운을 받아서 진짜 좋게 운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분들도 60대 들어서 조금 이렇게 변화가 좀 있지 않나 그렇게 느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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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 힘드신 분 어머니 아버지는 조금 더 힘을 내시고 괜찮아요.
네, 예,
11월 한 달은 그냥 무탈하게 넘어간답니다.
음. 그러니까 좀 자제분들이 그 좀 부모님한테 관심을 가지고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 맞아요.
예, 음,
이제는 우리 60대 어르신들은 진짜 자식들 잘 되는 거 바라보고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우리 어머님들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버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딱히 나쁜 거 없고 이렇게 너무 좋은 것도 없다고 그렇게 나오니까 그냥 11월 한 달은 무탈하게 지나간다 그러시네요.
네, 다행이네요. 음,
그거 참고하시고 또 좋은 말씀이 또 전해줄 수 있는 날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네, 음,
어머니 아버지 힘드신 분들은 힘을 내시고, 그러시 힘내시고 우리 설연신당이 늘 좋은 말만 전해주고 싶은데 그래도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일러준 대로 얘기를 해야 되다 보니 11월 한 달은 그냥 무탈하게 넘어가신다 그러십니다.
예, 예, 힘내시고, 네, 예, 아, 예, 예,
네, 축하드려요. 무탈하게 넘어가는 것도 감사할 일이죠.
그렇죠. 예, 예.
괜찮아요.
아니, 선생님, 아주, 아, 수고하셨고요.
네, 용피디 오늘 수고 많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